왜 자꾸만 초코만 나와. 그 마시멜로 한 개. 응, 자꾸만 안 나와.
한 마시멜로
엄마, 자꾸 초코만 나와.
한 내가 마시멜로 나오게 해줄까?
어, 이제 더 나온다.
됐어?
어, 마시멜로 한 개 달려 있었는데. 자꾸만 초코만 나와. 하얀 거는 별로 안 나오고. 어떻게, 어떤 맛인지 봐야지. 하얀 거는 왜 이렇게, 하얀 건 없는데.
하나, 너가 그러면. 됐지? 친구들, 이 맛은 바삭바삭해요. 슬라임 할 때 있죠, 친구들? 바삭바삭.
어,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친구들, 여기 봐봐요. 이렇게 마시멜로 파이랑 화이트랑 핑크가 있고요. 알는 그거 이렇게 초코도 있어요. 먹어볼게요. 국물을 뜨고, 어, 초코야, 너 어디 가니?
이렇게 먹겠습니다. 이렇게 초, 초코 마시멜로 이 하얀 색깔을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야. 나 이거 환상력. 친구들, 촬영 친구가 이걸 또 줬네요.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고고
시, 시. 이 야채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이제 안 끝났네요. 이거 너무 맛있네요. 친구들, 칼. 근데 소리 들었어요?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친구들, 친구들도 치즈를 먹고 싶죠?
잘 들어봤나요? 혹시 배고픈 사람?
아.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? 엄마의 목소리 비상결 갖고 맛있는 우유를 가져왔단다. 친구들 안녕.
어, 맛있다.
구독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먹자.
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인데 조심하세요. 빠바이.
아직도 배가 고프네.
안녕.